분.
없어요.
자, 이제 음, 오늘 할 거는
네.
자, 오늘 진짜 제대로 열심히 해볼 덱은, 솔직히 말해서 이번 덱은 음, 엄청나게 음, 그러니까 되게 간만에 보는 덱일 겁니다.
왜요? 네. 네.
보기 힘든 드문한 덱인데요. 이번 덱은 안녕 덱입니다.
안녕데? 그게 뭐예요?
안녕 덱은 진짜 안녕 하는 것처럼 어, 상대를 도와주면서
네? <laughs> 네?
제 타워를 깨버리는 그런 걸 한번 해보도록.
에? 일부러 지려고 하는 거라고요?
일부러 지는 덱.
응? 응? 응?
지금 바로 만들 수 있는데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마법 덱이죠.
정말요?
이걸로 저와 함, 저와 싸우는 상대의 기분을 아주 좋게 해저는 그런 정도만. 왜 이게 또 안 되냐 이거.
뭐요?
나 왜 상대가 안 떠? 진아, 너 혹시 상대 떠?
뭐요?
어, 이건 됐다. 자, 됐고요. 자, 상대와 한번 뜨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권 써주고 인드 써주고.
음.
전설 덱으로 상대를 한번 도와줄 수 있을지.
정말요?
석공 고갱? 아, 고갱 아니구나.
졌는데요?
지금 전설 덱으로
이기고 있어요.
이기고 있었네.
이기고 있어요.
아, 제가 덱을 잘못 굴렸군요.
전설대기로는 못 도와줘요.
제가 한번 상대를 도와주는 덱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스킵 안 해도 그냥 여러분이 아실 수 있는 만한 덱입니다.
네.
지금 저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정말요?
보, 보시다시피 얼마나 빡치는 덱인지 여러분이 알 겁니다.
정, 진짜요?
음, 어, 뭐 분노 정도 됐습니다. 이 덱으로 한번 상, 저와 같이 하는 분을
정말, 음, 무덤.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자꾸 전설 덱이지? 자, 너 혹시 싸움 할 수 있어?
네.
아, 혹시 한번 싸움 하실 수 있어요? 한번 전투해보세요.
네, 저,
어, 뭐야, 이제 또 전투가 되네? 또 전설 덱만 돼. 뭐지? 여기다 마녀를 놓고 한번 시작해. 어, 마녀가 들어가 있네. 이제 됐다. 아, 아까 전에 렉이 좀 심하게 걸리셔가지고.
정말요? 아닌 것 같은데요.
자, 이 아, 마녀가
네.
만렙이면 얼마나 강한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마녀만 한번 선. 자,
이,
자, 여러분. 자, 이번에는 이 마녀. 최고의 마녀 어택. 최고의 마녀 어택. 최마.
쉐마, 쉐마 좋죠. 쉐마 좋죠.
최고의 마녀. 이름하여 쌍마녀 덱. 이 마녀가 둘 다 만렙이기 때문에 지금 이것만 해도 엄청 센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라.
자, 첫 번째 배틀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는 얼음 마법으로 막아갔어요.
지금 처음에 뭘 뺄 게 없어가지고
뭐야, 진짜 칼레비야.
상대가 뭘 좀 쓰겠죠?
쌍마사부터.
자, 이 마녀가 얼마나 좋은지 제가 마녀가 너프돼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오씨, 얼보땡이 깨지겠는데 이거.
진격의 마녀들아. 가라, 진격의 마녀들아. 우와. 음? 음? 자, 진격의 마녀 덱 벌써 끝났습니다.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잠깐만요. 제가 이거 좀 바꾸도록 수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음 됐습니다. 이 덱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관님이 어떻게 막을지 일단 엘릭서 십까지 채워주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상대분이 어떻게 뭘 쓸지 제가 일단 잠깐만.
또 폭행해 갔어요?
자, 드디어 이, 이 마녀 쓰기 전에 이거부터 해야겠네.
해골 풍선.
아, 잠깐만, 괜히 복제했다. 복제 낭비해버렸다.
해골. 오, 형아. 형아.
아, 너무 커버렸네.
해골. 올병. 올병이네.
가라, 진격의 마녀요.
형아.
분노 어택! 빠라라라라라라라라라. 분노 어택! 분노 어택! 분노 어택! 또 한 번 더 분노 어택! 이야, 역시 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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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자, 우와! 또 이겼습니다.
또 이겼어요?
이 진격의 마녀.
마녀 될까요? 이거?
자, 한번 보십시오. 제가 어떻게 썼는지. 자, 지금 파이어님이 제, 제가 하는 거 한번 보시는데 잘 보세요. 일단 엘릭서를 십까지 채워준 다음에
어?
박쥐커트, 박쥐커트. 또 와라라라라라. 오케이, 실수. 와라라라라. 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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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군사들이여! 아, 근데 이거 너무 짧다.
그래요?
네, 잠깐만요. 일단 저기 있는 저 폭탄명부터.
저는 지금 알, 아리나 육 대 가볼게요.
따라라라란. 옆에 있었던 또 박쥐가 또 난리를 피우고 또 분노 도도도도도도도. 자, 지금 엄청나게 피 많이 달았죠? 와우! 박쥐 파리! 다같이 파리, 에 파리 파리, 에스 에 파리 파리, 엔 에 파리 파리, 에 또 파리 파리 파리, 에 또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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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우와!
자, 자, 아 너무 재밌는데? 자, 막판. 미안합니다, 교관님. 제가 너무 재밌어요. 교관님 죄송합니다. 또 골탕을 먹일 수밖에 없네요, 교관님을. 어? 잠깐만요. 튕겨갔네. 자, 여러분 다시 했는데, 어, 뭐야? 왜 이득이지?
우와!
네 개 걸려서 또 튕겼는데,
선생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아까 그 덱이 뭐였죠? 잠깐만요.
무슨 덱이야?
자, 다시 다음 준비를 한 다음에 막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 안에 무조건 깨도록 하겠습니다.
노래자연.
빠빠라다라다라다. 하지만 그거는 이제 끝났어. 이야, 진짜.
왜?
우와, 가라 박쥐군단들이여, 가라 박쥐들이여. 이게 바로 파워다. 이야, 암흑마녀 충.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한번 마녀 덱도 한번, 마녀도 한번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마녀, 마녀가 안 떴네. 신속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미워. 엄마 이것 봐.
음. 아, 제가 뭘 하든 말든 지금 저는 상관을 쓰지 않고 그냥 한꺼번에 그냥 돌진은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 그냥 확.
내가 내가 미워.
자, 여러분 일단 이만큼만 하고 좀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자까지 간 다음에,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